야당 탄압 독재 정치 중단하라!
중단하라! 중단하라! 중단하라!
국민의힘은 동대구역 광장에서 야당 탄압 독재정치 국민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. 송언석 원내대표는 법치와 민주주의가 무너진 백 일이라고 이재명 정부를 비판했습니다. 마이크를 넘겨받은 장동혁 대표는 더 센 투쟁을 예고했습니다.
이게 나라입니까? 이게 법치입니까? 이 보수의 심장에서 시민과 함께, 국민과 함께 그 힘든 싸움을 시작하려 합니다.
국민의힘이 대규모 장외투쟁에 나선 건 이천이십 년 일월 자유한국당 시절 여권의 공직선거법과 공수처법 등의 강행 처리를 규탄한 광화문 집회 이후 오 년 팔 개월 만입니다. 앞서 국민의힘은 극우 논란을 의식한 듯 규탄대회 성격에 어긋난 내용의 현수막과 피켓은 금지했습니다. 그러나 현장 곳곳엔 윤어게인, 윤 전 대통령 석방 등이 적힌 깃발과 현수막이 나부꼈습니다. 일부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무효를 주장하는 등 강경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.